알콜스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방법 또한 아주 간단하고 필요한 것은 단 세 개, 에탄올, 거즈, 밀폐용기입니다. 탈지면은 두꺼워서 사용이 꽤 불편합니다. 좀 더 얇고 적재가 많이 되는 거즈를 추천합니다. 밀폐용기 높이만큼 거즈를 채웁니다. 에탄올이 거즈를 충분히 적시고 바닥에 살짝 남는 정도 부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알코올 성분이 날아갈 수 있어 일주일 이내에 사용을 권장합니다. 알콜 스왑을 휴대폰, 마우스, 아이들 장난감, 자동차 핸들 같이 자주 접촉하는 물건에 문질러 주십시오. 삼십 초 이상 사용하시면 효과가 더욱 높아집니다. 남은 에탄올은 스프레이 공병에 담아 손잡이나 키보드, 수전같이 손길이 많이 닿는 곳에 적극 뿌려주십시오. 의심이 가는 곳이면 주저없이 뿌려주세요. 병원 방문 시에도 마스크는 반드시 착용하셔야 하고 마스크 속과 전면부를 만지지 마십시오. 압구정 제이엘의원은 전체 방역과 소독은 물론 위생관리를 더 철저히 엄수하고 모든 의료진은 매일 체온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원하실 경우 방문하신 환자분의 체온도 체크해드리며 당일 진료 고객에 한해 마스크를 제공합니다. 우리의 손이 바이러스의 매개체가 되지 않도록 예방하시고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 예전처럼 건강해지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피해 입으신 모든 분들의 쾌유를 빕니다.